제가 약간 좀 요번에 굉장히 좀 의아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진중권 교수가 김건희 여사의 광폭 행보를 옹호한 건 제가 고개를 갸웃하는 부분이었어요.
이준석이랑 똑같구만.
<laughs>
정치검사들도 룸살롱 이런 데 가서 어이, 그 진중권 옛날에 쓰레기로 봤는데 괜찮은 친구더만 뭐 이런 얘기 한대요. 얘기 들어보니까. 아니, 진중권은 도대체 왜 그렇게 사람이, 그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? 뭐 본인은 뭐 무슨 다 조국 뭐 위선 뭐 운운하고 자빠졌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왜 갑자기 확 바뀌었을까?
아, 그 당시는 최성해 총장 라인하고 이제 라인을 바깥 탄 거죠, 동양대 내에서. 그래서 최성해 총장 라인을 타고 부총장을 노렸을 것 같아.
아, 진중권이가.
꼬여서 이제 그만두게 돼버렸는데 그때는 쉽게 얘기하면 조국 등을 치면서 최성해 총장하고 딱 붙었잖아요. 근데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예.
예.
근데 최성해 총장이 뭐 걸려들고 이러면서 이 플랜이 꼬인 거지. 원래는 지금 동양대 부총장 정도 하면서 종신직을 하고 싶었겠을 텐데 여기서 틀어지면서 이제 나이가 진중권 씨가 60 뭐
어. 어.
올해 딱 60입니다.
그렇겠죠? 60이잖아요.
어.
예, 올해 딱 60이죠.
국내 최고령 키보디스트야. 아, 키보드 워리어야.
키보더리.
키보드 워리어.
<laughs>
아, 요즘에 태극기 할아버지들 뭐 키보드 워리어 많아요. 근데 그 진중권이 이제 이번 정권에서 승부를 걸지 않으면 이제 안 되죠.
아, 그래요? <laughs>
예, 완벽한 자리를 잡아야 되는 거죠. 영구직, 종신직 같은 거 잡아야 돼요.
예.
근데 이준석도 그렇고 진중권도 그렇고 실세는 김건희구나 안 거야.